존 베이너 전 미국 하원의장의 삶을 살펴봅니다. 생년월일: 1949년 11월 17일 출생지: 오하이오 주 신시내티 출생 이름: 존 앤드류 베이너 아버지: 헨리 베이너 백작, 술집 주인 어머니: 메리 앤 홀 베이너 결혼 데비 건랙 베이너 1973 현재 아이들 린지와 트리샤 교육 자비에르 대학 1977년 비즈니스 군 학사 미국 해군 의료상의 이유로 명예 제대 1969년 종교 로마 가톨릭 12명 중 한 명으로 그는 청소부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는 이 기간 동안 그의 아내인 데비를 만났습니다. Avid golfer. 1982 오하이오주 유니언에서 타운십 수탁자로 정치 경력을 시작한 1984-1990 오하이오 하원의원. 1992년 미국 하원 의석 61% 득표로 그레고리 졸리베티를 물리쳤습니다. 1991년 1월 3일 2015년 10월 31일 미국 하원의원 오하이오 8구 출신 공화당. 1992년 프레드 세네트를 꺾고 71%의 득표율로 미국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한. 1994년 반대 없이 출마하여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합니다. 1996년 제프리 키친디에 맞서 출마하여 70%의 득표율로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합니다. 1998년 존 그리핀 D를 누르고 71%의 득표율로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1998년, 1996년 불법 녹음된 전화통화를 언론에 공개한 짐 맥더모트 워싱턴을 상대로 연방소송 제기. 법원의 녹취록에 따르면 녹음된 내용에는 베이너를 포함한 공화당 지도자들이 뉴트 깅리치에 대한 윤리소송에 대해 논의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002년과 2004년 제프 하든브룩에 대한 출마 두 선거에서 모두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2006년 모트 마이어에 대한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2006년 2월 톰 딜레이어 텍사스를 대신하여 하원 다수당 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2007년 1월 2011년 1월 하원 소수당 대표. 2008년 미국 지방법원 판사가 하원의원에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맥더모트 디 워싱턴은 맥더모트가 언론에 유출된 불법 녹음된 전화통화를 둘러싼 싸움에서 베이너에게 100만 달러 이상의 법적 비용을 빚증했습니다. 2008년 릭 본스타인을 누르고 68%의 득표율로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2001년 저스틴 콘솔레드를 꺾고 66%의 득표율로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2010년 11월 17일 공화당은 만장일치로 베이너를 하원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2011년 1월 5일 낸시 펠로시 캘리포니아에서 하원의장으로 취임. 2012년 11월 6일 반대 없이 하원의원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2013년 1월 3일 저는 하원의장으로 재선되었습니다. 2014년 11월 4일 탐 POETTRD에 대항하여 출마 67%의 득표율로 승리. 2015년 1월 6일 베이너는 자신의 당의 현저하게 큰 부분이 그를 제거하려고 시도하는 것을 본 긴장된 원내 투표 후 하원의장으로 삼선해 당선되었습니다. 2015년 9월 24일 프란치스코 교황이 베이너의 공식 초청을 수락한 후 의회 연석회의에서 연설합니다. 2015년 9월 25일 베이너는 하원 공화당 의원들에게 10월 말에 사임할 것이라고 발표합니다. 2015년 10월 29일 베이너가 하원의장직에서 공식적으로 은퇴하면서 미하원 원내에서 작별 인사를 합니다. 2016년 9월 15일 베이너가 담배 회사 레이놀즈 아메리칸의 이사로 합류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2016년 9월 22일 로비 회사인 스카이어 패튼 보글스의 고문으로 합류한다고 발표합니다. 2018년 4월 11일 그가 대마초 회사 에이커리지 홀딩스 이사에 합류한다고 발표합니다. 2019년 2월 8일 명예회장으로서 전국 대마초 원탁 옹호 그룹을 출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19년 11월 19일 미국 의사당에서 열린 기념식에서 베이너의 공식 초상화가 공개됩니다. 2021년 4월 13일 베이너의 책 On the House Washington Accord 출간. 2022년 4월 12일 체포 캠페인 RC는 베이너가 마리화나 합법화 로비 회사의 회장이 되기로 한 합의를 파기하고 2019년엔 다른 그룹에 합류하기 전에 그들의 재산 정보를 가져갔다고 주장하며 베이너와 대주주 패튼 보글스를 상대로 연락 위반 소송을 제기합니다.